어, 사월 달에는 누가 오시냐면은 게이오스 로렌스. 이 게이오스 어, 아시는 분들 한번 손 들어보세요. 네. 제가 그 일본 더블유엘아이를 시작하면서 어, 이 년 전에 어, 그 오사카에 갔을 때 어, 갑자기 제 마음속에 아, 게이오스를 한번 만나고 싶다 하는 그 마음을 아침에 기도하다가 가졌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 거기 송영미 목사님한테 게이오스를 좀 만났으면 좋겠다 했더니 연락을 했어요. 제가 만나서 이제 같이 맛있는 불고기를 먹으면서 그 게이오스가 뭐라고 하냐면, 제가 오늘 아침에 어, 기도를 하는데 한국에서 굉장히 귀한 분이 오셨다고 하는 그런 감동이 있었대요. 그래서 아, 한국에서 어떤 귀한 분이 오셨다고 하는 그런 마음을 들었는데 왜 그 마음이 들었는지를 몰랐대요. 그런데 송영미 목사님을 통해서 연락을 받고 난 다음에 제가 만나자고 하는 것을 딱 듣고 난 다음에 아하, 뭔가 하나님의 divine connection이 주어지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그분한테 아, 일본 더블유엘아이를 시작했으면 어떻겠습니까? 그랬더니 그 게이오스 목사님이 그렇지 않아도 자기가 오늘 아침 그 기도할 때 그런 마음이 들어서 아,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 목사님이 오셨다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일본 더블유엘아이가 시작이 됐습니다. 근데 이 게이오스 목사님한테 제가 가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분은 영국 선교사님의 아들이었어요. 그래서 일본에서 태어났고 열다섯 살 때까지 일본 말밖에 몰랐어요. 학교에 가서 그 초등학교에 가가지고 이 그 뭐, 좀 뭡니까, 키도 아주 크고, 그래서 일본 그 조그마한 외, 외 놈들이잖아요. 그래서 <laughs> 앉으면 항상 자기가 키가 커가지고 <laughs> 항상 그 동물원의 원숭이 취급을 받았대요. 그러면서 입에서 나오는 것은 영어가 아니고 일본말밖에 못했는데, 하나님이 이제 그런 선교사 가정에서 자라면서 일본을 철저하게 이해하고 일본의 하나님께서 그를 사도로 부르셨어요. 그래서 오사카의 교회를 개척해서 지금 한 백이십 명 정도 되고요. 일본에서 백이십 명이면 천, 한국에 천이백 명 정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동경에서 교회를 개척해서 지금 동경에 있는 교회가 부흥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나고야에서 또 교회를 개척을 했어요. 그리고 앞으로 한 열두 개 정도의 그 교회를 삿포로에도 개척하고, 그러면서 사람들을 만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아주 사도적인 그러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분의 그 가르침을 누가 이렇게 보내줘서 들어보니까 특별히 하나님 나라의 재정 부분에 대해서 아주 탁월하게 가르치고, 그리고 impartation을 하면 그 교인들이 축복을 받는 것을 봤어요. 제가 두 번 가서 집회를 했는데 그 교인들이 얼마나 그 하나님 앞에 헌신적으로 물질을 드리는지 몰라요. 굉장히 그 교회가 재정면에서 일본 사람들 진짜 헌금 안 하거든요. 제가 일본 여러 번 가봤는데 일본 사람들 별로 헌금 안 해요. 그런데 그 교회는 십일조 안 하면 잘린대요. <laughs> 다 십일조 하고 그 다음에 그 뭐냐, first fruit, 첫 열매 헌금을 다 한대요. 그러면서 거기는 완전히 사도적인 교회로 세팅을 해서 그 교회가 지금 일본 선교를 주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게이오스 로렌스 목사님을 초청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오시면 하나님 나라의 재정을 어떻게 운반하고 어떻게 그 재정을 가지고 효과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펼치는가에 대해서 가르쳐 줄 것입니다.